안녕하세요. 카메라설명해주는남자 김현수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렉사 메모리카드 공동구매, 그리고 뭔가 약간 시장의 분위기가 좀 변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 얘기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. 반박시 여러분 말이 맞습니다. 제가 렉사 메모리카드 공동구매를 상반기에 했고요. 그리고 이제 11월에 했는데 갑자기 이걸 왜 또 얼마 지나지도 않았는데 왜 또 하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, 이 11월과 12월 오면서 좀 몇 가지 변하는 것들이 있어가지고 좀 급하게 이 공동구매를 다시 또 추진하게 되었습니다. 이게 딱 오늘부터 수요일까지 짧게 5일만 진행되는 행사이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요 짧은 기간 동안에 잘 고민을 해보세요. 자, 왜 갑자기 공동구매를 또 하냐면요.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여러분 혹시 뉴스에서 이런 거 요즘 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좀 보셨나요? 뭐냐면 메모리 카드, 원래는 메모리 SD 막 이런 거를 계속 이제 상반기에 감산한다라는 뉴스들이 되게 많이 나왔어요. 왜냐면 가격이 너무 떨어지니까 이게 뭐 삼성이나 이런 데 다 감산한다 이런 얘기 계속 나왔는데 이미 만들어 놓은 게 너무 많으니 계속 최저가를 찍었다고요. 9월까지. 근데 그 감산의 효과가 9월 최저가를 찍고 10월부터 약간 이 컴퓨터 쪽이라든지 이런 쪽에 영향을 주기 시작했어요. 그래가지고 가격을 검색해 보면은 뭐 DDR5 램이라든지 SSD 이런 가격들을 보면은 다 9월까지 최저가 찍었고요. 10월부터 다 올랐습니다. 근데 이게 되게 서서히 올라가다가 팍, 아니, 서서히 내려가다가 팍 올라갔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 아까 불프나 이런 거를 보면은 사실 그렇게 재미를 못 본 데가 약간 요 메모리 쪽이에요. 그러니까 엄청난 핫딜이 나오지 않았다라는 거죠. 그 이유는 이게 최저가를 찍었을 시점을 사람들이 생각하는데 거기서 핫딜을 생각하지만 이미 최저가에서 올랐고 거기서 핫딜로 내려갔는데 그 내려감의 수준이 그냥 9월에 저렴했을 때의 가격 정도이기 때문에 어떤 댓글을 보시면 막 그냥 예전이 더 쌌네? 핫딜이 거품 있네? 막 이런 얘기들을 되게 많이 본다라는 거죠. 근데 그거는 이미 시장의 가격이 내려갔다가 올라갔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더 이상의 저렴한 핫딜은 그렇게 기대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. 그리고 또 굉장히 슬픈 소식인데 하드, 제가 <laughs> 작년에 제발 그 11만 원 이런 거 저렴할 때 사라고 계속 얘기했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아마 가격이 더 이상 저렴하게 안 나올 것 같다. 그래서 웬디 뭐 엘리멘츠 막 이런 거 8테라, 10테라, 12테라, 14테라 아마 더 안 떨어질 것 같다 이런 얘기 계속 했는데 그때 안 사신 분들이 계속 하드 핫딜 다시 나오면 알려달라고 그때 살 걸 그랬다고 이런 얘기 계속 하시는데 하드 가격은 더 오를 것 같아요. 이게 여러 가지 악영향인데 일단은 이 관세 기준이 변했어요. 그래가지고 작년 여름부터 200달러에서 150달러로 기준이 하향되었고, 얘가 일반 통관으로 바뀌었기 때문에, 그래서 150을 넘지 않는 이 hot deal이 나와야 하는데 그 정도의 하드가 없다라는 거죠. 기껏해야 8테라가 좀 싸게 나오면 겨우 그게 딱 턱걸이하는 그 수준이기 때문에 10테라, 12, 14테라 hot deal은 진짜 이제 저렴한 건 찾아보기가 힘들어요. 앞으로 없을 건데 그 이유가 하드 사업은 하향세였는데 이미 막 뉴스에 나왔죠. 그러기 때문에 나중에 저렴해지면 살 게가 아니에요. 저렴한 건 앞으로 하드 쪽은 없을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는. 그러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있을 때 사세요. 있을 때. 그래서 이게 사진 저장하시는 분들 카메라는 점점 고화소로 가는데 SSD는 최저가 찍었고 이미 올라가고 있고 하드는 거의 점점 사라져 가고 있기 때문에 저는 사실 하드랑 이런 거를 좀 많이 쟁여놨거든요. 왜냐면 데이터 차는 속도가 되게 빠르기 때문에. 근데 저도 걱정되는 건 쟁여놓은 게 언젠가 소진될 건데 잘 버텨봐야겠죠. 그래서 이런 시장의 분위기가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카메라 메모리 쪽은 그렇게 영향을 많이 받지 않았는데 이런 것들이 서서히 와요. 그래서 내년에는 아마도 그 가격이 오를 것 같아요. 그리고 렉사에서도 이번에 그 11월 거 공동구매를 하고 이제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지금 분위기가 내년에는 아마 가격이 오를 것 같다. 그래서 이 지금 했었던 가격은 이제는 못 맞출 것 같다라는 이야기가 있어가지고, 그래서 빠르게 일단은, 근데 또 그 사이에 저번 11월 공구 이제 딱 그 끝나는 시점에 알파9 마크3 공개됐잖아요. <laughs> 너무 제 알파9 마크3 때문에 거의 멘탈이 나갈 정도였는데, 아무튼 이런 분위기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내년에 알파9 마크3를 미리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내년에 제가 볼 때 내려가진 않아요. 절대로 메모리 가격이 CF Express 쪽은 내려갈 것 같지가 않아요. 지금 이미 많이 내려가 있었기 때문에. 그리고 요즘에 또 소니 메모리도 hot deal 안 나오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메모리 카드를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 일단은 이 정도로 한번 구입을 해 놓으시면 제가 볼 때 손해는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메모리 카드 고민하시는 분들 CF Express 더 저렴해지면 사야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일단은 이미 저점 간 것 같으니까 요 고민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번 기회에 구입하셔서 쓰시는 거를 추천드리고, 이번에 그래서 SD 다 뺐어요. 그냥 CF Express만 딱 두 개 넣었습니다. 160, 320기가 두 개만 했고, 리더기, 제가 리더기는 맨날 이야기하는 건데 SD랑 CF Express를 쓴다, 나는 CF 안 쓰고 SD만 써라고 하시는 분들도 이 리더기는 강력 추천합니다. 일단은 둘 다 동시에 쓸 수도 있고요. 하나씩 써도 속도가 빨라요. 그냥 소니의 리더기나 어디의 리더기하고 비교해도 이거 말이 안 돼요. 이 리더기의 가격은 진짜 말이 안 되는 가격입니다. 그게 특히 이 공동구매에서 57,900원이라고 하는 거는 진짜 가격 깡패예요. 가격 깡패이기 때문에 리더기, 이 렉사 리더기 없으신 분들은 제가 진짜 이런 <laughs> 말씀 드리기까지 좀 그렇지만 진짜 좋은 말로 할 때 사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그냥 메모리 리더기 추천해달라고 말하지 마세요. 그냥 이거 사시면 돼요. <laughs> 이거는 제가 진짜 완전, 완전 초강추, 진짜 이 리더기는 초강추이기 때문에 사신 분들은 잘 쓰시면 되고, 혹시라도 나는 메모리 리더기는 다른 걸 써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거는 뭐 그냥 둘 다 쓸 수 있고 맥, 윈도우 다 따지지 않고 다 쓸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요거는 좋은 말로 할 때 꼭 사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그래서 렉사 메모리 카드 공동구매 빠르게 짧게 12월에 하는 거 이러한 이유 때문이라는 거 참고해서 고민을 하셔가지고, 아무리 그래도 이게 SD 메모리 카드하고 비교하면은 SD 막 느린 거 이런 거랑 비교하면은 당연히 이 CF Express가 비싸죠. 속도당 효율은 CF Express가 압도적으로 좋은데 나는 연사를 안 해, 나는 올인트라를 찍지 않아, 뭐 이러신 분들, 어쩌다가 단사만 하시는 분들은 사실은 그냥 V60 메모리라도 버틸 수 있거든요. 근데 빠른 메모리를 필요로 하시는 분들, 연사를 좀 하시는 분들, 나는 뭐 9.3를 고민하고 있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번 공동구매를 잘 고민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카설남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